자, 우리 코인홀더분들 안녕하십니까? 코인트레이더 고래 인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을 먼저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시간은 1월 13일입니다. 1월 13일 18시 45분을 지나고 있고요. 2025년이에요. 자, 오후 6시 46분. 거의 뭐 퇴근이 마무리가 되셨을 겁니다. 퇴근 중인 분들도 계실 거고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리플 그리고 비트코인 집중적으로 보도록 할 거고, 그리고 도지코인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가격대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500원 밑으로 매수를 여러 번 말씀드리고 있죠. 저 리플과 비트코인, 도지코인 위주로 일단 집중적으로 볼 거고, 스텔라 루멘도 제가 놓치지 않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 그러면 여러분들 계좌 확실하게 플러스로 전환할 것이다 라고 저는 분명히 장담 드리겠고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좋아요 버튼 보이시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하고 전체 알림 설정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제가 직전 영상에서 코인거래소 채널에 올려드렸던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이때 올려드렸던 시간이 15시 44분입니다. 시간이 잘 보이실까 모르겠어요. 자, 15시 44분에 올려드렸던 영상을 보게 되면 그때 가격이 3,744원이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3,744 잡지 마라. 그래서 제가 어떤 거를 말씀드렸는지 이 자막하고 같이 한번 재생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더 떨어진다. 자, 3,700원 떨어지면 그때 저는 추가적으로 매수해도 돼요. 좀 깊게 일단은 하락이 좀 더 나올 것 같다. 자, 이렇게 깊게 나올 것 같다. 그래서 빨간색 선을 그어드렸던 거고 3,639원입니다. 자, 3,640원 근처라는 걸 보여드렸던 거고, 그렇게 보시고 나서 어떻게 얘가 흐름을 가져왔느냐. 자, 그래서 1시간 봉을 보시게 되면은 리플이, 자, 요거 보여드릴게요. 좀 그 선에 맞춰서 여기죠. 자, 요 가격 빨간 선까지 정확하게 도달을 했습니다. 자, 정확하게 자, 3,700원 깨지고 3,600원대까지 확실한 구간을 잡아드린 거고요. 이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셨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일단 4명 정도의 댓글을 좀 제가 좀 캡처를 해서 보여드리는데, 자, 차트 분석 기가 막히네요. MJMJ님, 8284님, 김화숙님도 스택스 요거는 조금 나중에 말씀드리겠고, 기가 막히게 3,627원 찍었네요. 정확하시네. 현재 3,630 찍고 올랐다 소폭 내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입니다. 네, 정확하게 3,630원 근처 요 가격까지 완벽하게 도달을 했습니다. 저의 최저가는 3627원까지 이렇게 빨간색 선 정확하게 왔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선을 계속 물어보는 분들 계신데 선은 그때그때 추세에 맞춰서 바꿔가야 돼요. 보면 120선을 쓰고 있죠. 기존에는 뭐 45선을 썼다가 90선 썼다가 계속 바꾸고 있는데 영상에서 그래서 바로 보여드렸던 거예요. 빨간 선 여기 있다. 좀 더 깊은 하락을 나올 것 같다라고 했고, 비트코인에 대해서도 여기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기준으로 이렇게 녹색선 보면 녹색선까지도 하락 가능성이 있으니까 좀 조심하셔라. 그래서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보면 이렇게 하락이 나왔죠. 자, 충분히 이거를 예상할 수 있는 게 뭐냐면 4시간 봉에 빨간색 선을 돌파하지 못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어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리플도 마찬가지로 이런 상황이다. 완벽하게 지금 반등을 바로 나오긴 힘들어요. 바로 나오긴 힘들지만 어느 정도의 반등 구간, 어느 정도의 매수 구간, 1차, 2차 매수 구간들은 여러분들이 제 영상만 보셔도 충분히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이제 왜 좋아요 버튼과 구독 전체 알림 설정을 눌러주셔야 되는지 많이 느껴지시죠? 이해되실 거예요? 근데 영상 다 챙겨보기 힘들다 이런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영상을 다 챙겨보기 힘드신 분들은 고정 댓글 제가 남겨놨어요. 특별 추천 종목 받기 또는 코인의 시황 정보 두 개 다 있습니다. 두 개 다 여러분이 들어오시면 되겠고, 네, 일단 두 번째 있는 코인의 시황 정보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제가 영상 올려드릴 때 요 링크를 올려드려요. 요 링크를 올려드리니까 빠르게 여러분들이 시청이 가능하시겠죠? 자, 그리고 리플의 매수 구간들, 자, 녹색선 여기 정확하게 왔습니다. 정확하게 왔고 이런 거 다 말씀드립니다. 뭐 그래서 어떤 채널들 혹시 구독이 되어 있으시냐, 제가 올려드리는 채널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녹색선 구간들 정확하게 왔다, 이런 안내들을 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두 번째 링크는 요거예요. 여기서 추천 종목이 바로바로 나가진 않습니다. 자, 큰 수익들은 아무래도 첫 번째 보이는 특별 추천 종목 받기 요 링크를 클릭하세요. 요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화면이 바뀝니다. 요 화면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실시간 소통방 입장을 클릭하시고, 자, 여기 보면 연락처 적으라고 써있죠. 여러분이 연락 받으실 번호 010-1234-5678 이런 식으로 번호 적고 제출 버튼까지. 뭐 외국 계신 분들은 010을 쓰지 않아서 불가능하다라는 점을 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외국 계신 분들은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되면 다른 방법으로서 좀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외국 계신 분들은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방법을 찾아서 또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내를 드렸고, 일단은 입장하시면 이런 안내 인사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뭐 취향에 따라서 맞춰서 좀 매매하는 방법들이라든지 이런 것도 안내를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리플 일단 녹색선 완벽하게 지지를 받았어요. 완벽하게 지지를 받았다. 정확하게 잡았다. 그러니까 결국엔 리플 유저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뭐예요? 자, 느끼는 거. 다른 채널을 겪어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리플을 칭찬만 한다 이겁니다. 자, 리플을 칭찬만 하다 보니까 수익이 안 나요.
좋다 좋다라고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게 수익이 날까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마음은 치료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마음은 치료받을 수 있겠지만 내 계좌는 치료받지 못한다. 계좌를 치료받기 위해서는 이 고래 트레이더 믿고 따라오셔야죠. 자, 고래라고 써있죠. 가끔 뭐 이름으로 거래라고 쓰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아닙니다. 고래예요. 바다에 살고 있는 고래. 자, 그래서 여러분들 계좌를 치료받기 위해서는 이 고래 트레이더와 같이 함께 하시면 돼요. 물론 여러분들이 제가 좀 거칠게 가끔씩 이야기할 때 상처를 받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한 번쯤 생각해 보세요. 어린 시절에 어머니께서 하시던 잔소리가 굉장히 기분 나쁘고 거칠게 느껴지셨을 수도 있겠지만, 아, 결국엔 그게 정답이었구나. 제가 그 역할을 좀 잡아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녹색선 완벽하게 매수가 되는 거겠죠. 여러분들 계좌 다른 데 가셔서 치료받는 것보다 여기서 받아보셔라. 리플 보면, 자, 우리 시청자분들 어때요? 보유자분들 기준으로 수익 중이냐고 여쭤봤죠. 80%에 80%. 왜 80%나 될까요? 정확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누가? 이 고래 트레이더가. 뭐 자랑은 여기까지만 하고 좀 지루하시죠? 자, 그래서 3,700원 밑으로는 리플 잡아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해되셨죠? 자, 리플에 대해서 일단은 소송에 관해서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현재 날짜가 1월 13일이죠. 1월 13일인데 1월 15일 날까지, 1월 15일까지요. 미국 시간 기준으로. 그러면 우리나라 현지 시간, 일단 현지 시간 15일이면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는 16일이 되겠습니다. 16일 한 점심시간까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점심시간 전까지 리플이 SEC 간의 항소 요거를 할지 말지 한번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 리플은 당연히 항소를 하지 않습니다. 근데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가 SEC 측에서 항소를 할지 말지 결정하는 날이 되겠고, 근데 이 15일이 되기 전까지 또 이벤트가 또 있어요. 당장 내일입니다. 당장 내일 14일 날 경제지표 발표 일정이 있습니다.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1월 14일 화요일 밤 10시 반에 있겠고, 1월 15일 그 다음날 밤에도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CPI 발표가 여기서 있습니다. PPI하고 CPI 두 가지. 자, 중요한 건 이 두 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전달 12월 달 같은 경우에도 많은 변동이 있었고, 전달은 그냥 뭐 예측치하고 똑같이 나와서 0.3%로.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이 지수 예측치보다 더 낮게 나오거나 또는 똑같이 나오면 좋다는 거예요. 자, 이거보다 더 작거나 또는 똑같이 나와야 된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코인 시장 쭉 올라간다. 왜 올라갈까요? 바로 정답 나왔죠? 네, 맞아요. 금리 결정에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얘가 실제 지표가 뭐 예를 들어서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0.5가 나왔다. 그럼 폭락 나오는 거예요. 폭락. 쫙! 미친 듯이 떨어집니다. 그러면 이 지금 3,700원의 리플이요? 3,400원 그냥 곤두박질 칠 거예요. 3,300원도 찍을 수도 있어요. 아니 3,200원도. 그 다음말 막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까지 둘 다 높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가장 큰 기회가 되겠죠. 거기다가 만약에 최악의 경우 항소까지 한다. 그러면 3,000원도 찍을 거예요. 순간적으로 3,000원 깨질 수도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 기억하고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며칠 전부터 말씀을 드렸다시피 현금을 많이 들고 계셔야 돼요. 현금. 배팅 많이 하지 마세요. 지금 현금 50% 이상 없다. 그 여러분들 잘못 매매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추천드린 거 몇 개 없어요. 도지코인하고 그리고 리플 지금 저점 잠깐 잡아드린 거고, 도지코인도 1차 매수까지만 드린 거예요. 500원에. 500원부터 해서 480원까지. 480원까지요. 도지코인도 보면 120선이 아니죠. 저렇게 변경을 해서 보는 겁니다. 중간중간 맞아떨어지는 구간들을 보는 거예요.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4시간 봉 보면 녹색선이 여기에요. 그래서 480원까지 최대로 이렇게 1차로 매수 자리에 드린 거예요. 깊게 떨어진다 그러면 어디? 450원도 터치 가능성이 있겠죠. 도지가. 일론 머스크가 한 번쯤 입을 또 떠들면 급등한 라인이 또 한번 보여줄 거예요. 지금은 뭐 케키우스 막시무스라는 이런 종목들이 조금 이슈가 되고 있지만 시가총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도지코인은 굉장히 강력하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71조 원이에요. 시장의 대장을 항상 만져야 큰 수익들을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도지코인은 500원에서 480원 사이. 자, 이 녹색선 구간 480원까지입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리플로 다시 돌아와서 만약에 항소를 하더라도 리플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이거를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자, 120선에서 맞이하는 것 같죠? 자, 4시간 봉 기준에 빨간색 선 이어보세요. 여기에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한 번 더 흔들어 버리면 3,400원 후반대겠죠. 3480 근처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3480이고 시간이 지나면 더 올라오겠죠. 3,500원까지. 요걸 한번 여러분 머릿속에 꼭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2차 매수, 3차 매수까지 다 폭넓게. 근데 여기서 정말 세게 한번 흔들어 버려. 그래서 소비자 물가지수까지 최악으로 치닫는다. 항소한다? 녹색선 찍는 겁니다. 그러면 9,700원대도 나올 수 있어요. 순간적으로. 안 될 것 같죠? 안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잘못된 생각이에요. 자, 45선을 보면 일봉 보세요.
안 찍을 것 같아요? 찍었죠? 찍었어요. 1600원 찍었습니다. 1623원에. 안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게 결국엔 성공하는 사람들은 이거예요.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마이너스 56.9%, 마이너스 57%짜리 이런 하락을 겪는단 말이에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하는 구간들이 발생을 할 수 있다. 그만큼 대비를 하고 계시라. 현금 들고 계시라. 현금 들고 있으면 매수 가능해요. 그것도 뭐로? 지정가로. 지정가로 매수 가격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매수든 매도든 지정가로 꼭 하셔라. 정급할 때는 시장가 하셔도 돼요. 근데 웬만하면 지정가로 금액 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3,200원 사고 싶어 이렇게 하고 수량 몇 개 살지 아니면 뭐 50% 절반 살지 이렇게 정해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금액을 내가 뭐 50만원 살 거야. 100만원 살까 100만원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매수 버튼, 매도 버튼 누르면 됩니다. 간단하죠? 별로 어려운 거 없어요. 간단하게만 매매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텔레그램 통해서도 단타 종목들 드리고 있잖아요. 온톨로지 같은 경우에도 제가 2시 51분에 이렇게 드렸어요. 그러니까 리플만 들고 가긴 조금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2시 51분 드린 거고 9분 만에 3%짜리 수익 나온 거네 이렇게. 그죠? 이 수익들 가능한 거 제가 요때 캡처한 거예요. 438.9원이었고 매수는 443원 기준이에요. 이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 기준으로 잡더라도 3%의 수익이 발생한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수익들 다 가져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다 가능합니다. 특별 추천 종목 받기 누르셔서 더 많은 수익들 한번 끌고 가보셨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 채널 같은 경우는 대박코인 채널 여기 링크도 세 번째 링크 있으니까 이것도 구독 다 해주셨을 거라 믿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이에요. 그래서 일단 리플은 이렇게 한번 안내를 드렸고 비트코인 볼게요. 비트코인 좀 자리가 아슬아슬하죠. 1억 4천 결국에는 이렇게 왔습니다. 자, 최저단가 1억 3,985만원. 제가 뭐라 그랬죠? 1억 4천 깬다고 말씀드렸죠. 깨졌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도 1억 4천 1,700에서도 1억 4천 170 요 가격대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1억 4천 깨진다. 그리고 최대치로는 제가 마이너스 4.9% 요런 라인들도 한번 잡아드렸던 거예요. 자, 순간적으로 찍으면 요런 라인도 하락 가능성이 있다. 근데 비트가 5% 떨어지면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어떻게 됐겠어요? 난리 나겠죠. 개폭락이다, 인생 망했다, 코인 시장 끝났다 이런 말씀들을 하실 겁니다. 근데 그거는 제가 보기엔 마지막 기회, 매수 기회 타이밍이에요. 이렇게 보면 리플도 이렇고 도지코인도 이렇죠. 도지코인은 이미 역추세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일단은 1차적으로만 잡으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방향이 완벽하게 꺾진 않았어요. 그래서 도지코인도 1차만 매수하시는 거고 비트코인도 차트를 한번 보게 되면은 이 녹색선을 다 뚫고 내려왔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비트가 지금 선이 좀 다르겠죠. 한번 조금 변경을 해서 보자면 거의 1000 정도 이렇게 이평선 보면 여기죠. 요 자리를 완벽하게 이제 뚫어야 돼요. 그래서 이 녹색선 보면은 하락이죠. 여기서 만약에 구슬을 굴린다고 생각해보세요. 당연히 밑으로 굴러가겠죠. 이 구슬이 밑으로 굴러가지 않을 각도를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위로. 그러면 그때 올라타도 늦지 않아요, 비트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바닥을 다져가는 구간이다. 그래서 일단 경제지표 발표 때 많이 주의를 하셔야 되고 현금 무조건 50% 이상 들고 가셔야 돼요. 그러면 물린 종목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나 고점에 물려서 마이너스 30%예요. 종목 상담하셔야죠. 제가 고정 댓글창 남겨놨죠? 고정 댓글창 보시게 되면은 특별 추천 종목 받기 클릭을 하세요. 그리고 보유 종목 진단 이렇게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아, 이건 잘라야겠구나, 이건 진짜 올라갈 희망이 없구나, 이런 종목들도 몇 가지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만약에 이 위에 있는 종목들은 그나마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1인치 네트워크, 빔 네트워크 같은 이런 종목들이 있을 거예요. 아직까지는 근데 바닥 자리가 더 많이 보이잖아요. 역추세가 완전히 일어났고 희망이 없어 보이는 종목들이 있어요. 미나코인도 마찬가지고 이뮤터블 X, 뭐 웜홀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아무거나 추천한다고 여러분들이 수익 날 것 같죠? 아니에요. 만약에 이 바닥에 있는 종목들 추천했다? 저한테 화살이 쏟아졌을 겁니다. 마스크 네트워크도 마찬가지 녹색선 다 깨고 내려왔어요. 지금 들어갈 자리가 아닌 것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겁니다. 선택받은 종목들만, 그런 종목들만 제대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사실 이해되시죠? 그리고 테더 혹시 투자해도 되냐라고 물어보시잖아요. 그냥 이건 달러예요. 달러라고요. 그래서 그 하락장이 올 때는 보통은 테더하고 그리고 하나 더 있죠. 웨이브 같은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약간 환율을 대체할 수 있는 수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달러를 대체할 수 있는 수단. 그래서 웨이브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하락이 올 때마다 짧게 짧게 드세요. 길게 가져갈 종목은 아니에요. 웨이브도. 이해되시겠죠? 테더를 대체할 수 있는 약간 이런 개념으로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비트 더 떨어지면 웨이브 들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수익 구간 만들 거예요. 2,900원이나 3,000원 근처에서. 3,000원 넘기 전에 매도를 천천히 하세요. 웨이브 들고 계신 분들도. 이해가 되셨죠? 자, 그리고 스텔라루멘은 리플하고 똑같습니다. 1시간 봉, 4시간 봉. 근데 깊이가 더 깊다고 말씀드렸죠? 수익을 볼 때는 더 많이 볼 수 있고 손실 볼 때는 더 큽니다. 그럼 얘는 마지노선이 어딜까요? 마지노선. 자, 이렇게 보세요. 녹색 다 깨졌죠? 4시간 여기요. 그럼 얘가 만약에 깊게 내려온다 그러면 540원, 530원 요 사이가 되겠죠. 530, 40원 사이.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깊이 내려오면 이 충격 굉장히 클 거예요.
그래서 소비자 물가지수 이렇게 발표 때 마이너스 10% 이상도 나올 수 있으니까 스텔라루멘 보유자분들 주의하세요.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해하고 계시겠죠? 그나마 제가 리플 쪽을 계속해서 권유를 드리는 이유는 뭘까요? 근데 미결제 약정이 너무나 좋기 때문인 거예요. 미결제 약정이. 자, 이걸 한번 다시 한번 보자면, 자, 이게 120선이었죠? 네. 요 라인이란 말이에요, 지금. 자, 한번 부딪히고 내려왔잖아요, 요 라인들. 그래서 거기가 딱 지지 라인이 형성하는 거예요, 가격대가. 3600 중반, 3640원, 30원 라인. 그쵸? 그래서 여기서 일단 받아줬는데, 저는 만약에 이런 구간에서 뭐 현물로 매매하는 것보다 선물로 하셨으면 차라리 1.38%면 20배만 돌려도 20, 30% 수익 나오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거를 조금 한번 해보셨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 들어요. 선물 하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힌트를 드리면 좀 머리 빠른 분들은 선물하고 계신 분들도 많아요. 이 녹색에서 받았구나. 그럼 내가 짧게 요것만 먹어야겠지. 그럼 마이너스 15%, 20% 금방 꿀꺽 하시더라고요. 부러워요. 부럽다고요. 저도 만약에 방송을 안 하고 혼자 매매를 한다 그러면 이거 그냥 먹어도 돼요. 근데 웬만하면 여러분들께 좀 좋은 종목들 드리면서 좋은 자리 드리면서 수익 날 수 있게끔 같이 끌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 저는 어느 정도의 좀 부를 어느 정도 잃었고, 사실 뭐 여러분들이 얼마나 상상하는지 모르겠지만 뭐 돈이 많으면 자랑한다, 없으면 아 그거밖에 안 되냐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하시니까 약간은 좀 노하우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좀 좋아요 버튼도 많이 호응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죠. 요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우리 지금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은 미결제 약정 보면 조금 아슬아슬해요. 비트는 지금 미결제 약정이 많이 줄어들어 있죠, 최고치 대비해서. 이더리움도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더리움도 조금 이렇습니다. 뭐 지금 뭐 상태는 조금 양호해지고는 있어요. 자, 이더리움은 조금 더 양호하고, 리플은 근데 사상 최고치죠. 리플의 막대기를 보시면 녹색이 미결제 약정입니다. 사상 최고치에 달아 있단 말이야. 조금 빠지긴 했어요, 최고치에서. 근데 가격은 사상 최고치인 이 4,000원 근처에서 더 올라가지 못했다. 그러면 뭐죠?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의 흐름은 뭐냐면, 왜 저평가겠어요? 겁을 먹고 있는 거예요, 리플 유저분들이. 고래들도 마찬가지고. 소송이 어떻게 될지, 그리고 경제 지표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14, 15일 요 날짜가 지나고, 그리고 16일 날까지, 16일 우리 한 점심시간 되겠죠, 대략? 그 소송과 관련해서 그 결과치를 보고 베팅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큰 세력들, 정말 큰 세력들 있죠? 리플 5억 개 이상에 들고 있는 세력들은 그냥 굳건히 버티고 있어요. 업비트 세력 보이시죠? 10덩어리. 5억짜리가 10덩어리면 50억 개예요, 리플이. 전체 자금의 5%입니다. 5%.
여기에다가 여기 보면 9억 3,600만 개 업비트 세력이고요. 이거보다 더 많은 세력은 뭘까요? 빗썸에 있어요. 15억 개입니다. 한 덩어리가 15억 개요. 야, 대단하죠? 1000억 개의 리플 중에 15억 개의 리플을 빗썸 여기 유저가 들고 있다. 와, 대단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부럽습니다. <laughs> 자, 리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국내 세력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나가기 전까지, 이 고래가 나가기 전까지는 그대로 한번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 단기적인 라인들은 제가 다 짚어드릴 거라는 거, 요건 꼭 머릿속에 기억하십시오. 좀 설명드리다 보니까 좀 횡설수설했죠. 그래서 제가 좀 집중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리플이라든지 이런 게 좀 만족할 만한 수익을 못 가져가서 좀 힘들어하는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준비를 해왔고요. 이렇게 스택스도 2192원 잡으셨는데 정말 잘 잡으셨어요. 중장기 유저분들은 그냥 스택스를 잡아가도 되겠고, 솔라나도 28만원 잡아가시면 돼요. 자, 솔라나하고 스택스 보여드리고 이걸 좀 보여드릴게요. 스택스도 보면 딱 어디냐, 일봉을 보게 되면 이 녹색선이 600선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녹색선 여기에요. 그럼 2130원 매수가 돼야 돼요. 지금 매수를 하라고요. 나중에 가서 2200원, 2300원 가서 2500원 뚫고 2600원 가면 분명히 나와요. 스택스 지금 사도 돼요? 지금 들어가도 돼요? 플러스 남들은 20%씩 수익 나고 있는데 왜 그제 가서 수익 날 때, 남들이 팔아 제끼기 시작할 때 매수해도 되느냐, 이런 질문 하는 분들 계실 거예요. 후회하지 마세요. 지금 사라고요. 지금 1차 매수가 드렸잖아요. 스택스. 지금 사시면 됩니다. 지금 사세요. 제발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솔라나 28만원 밑으로 빨간 선 그어드렸죠. 27만 2천원 왔어요. 매수하세요. 매수하라고 제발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1차 매수로 잡으시면 돼요. 더 떨어지면 기다리세요. 마이너스 없는 투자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마이너스 2%, 3%, 5%까지는 괜찮아요. 들고 가세요. 제발. 다시 올라올 거다. 걱정 마셔라. 중장기는 솔라나, 스택스 두 가지로 압축을 해드리겠고, 기존에 올라갔던 종목들의 특징을 보시면 돼요. 우리 작년에 11월 달에, 10월 달, 11월 달에 어떤 종목들 올라왔어요? 도지코인이었죠. 도지코인 보면 녹색선 구간들을 돌파하고 안착하는 구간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때 당시도 보면 거래량이 조금 급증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죠. 그리고 나서 도지코인이 올라갔던 게 344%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결국엔 이런 종목들이 4배의 상승을 가져다 주었단 말이에요. 약 4배 이상의. 이런 종목들의 특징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좀 확대를 해볼게요. 이때 날짜로 확대를 해보면 어떤 날짜가 나오냐? 자, 이런 차트가 나와요. 녹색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녹색선입니다. 지속적으로 이 거래대금을 비슷하게 이루어지다가 갑자기 급증하는 패턴을 만듭니다. 그런데 왜 지금 이 뚫고 나가는 녹색선에 투자를 하지 않았느냐? 평상시 대비해서 최소 2배 이상이 나와야 돼요. 2배 이상. 근데 이거를 2배 이상 안 나왔잖아요. 기껏 해봐야 한 60%, 70%밖에 안 돼요. 그러면 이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때는 권유하지 않았고, 그리고 만약에 권유를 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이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추세가 꺾고 내려가. 그럼 여기는 손절을 하셔야 돼요. 왜? 부딪히고 내려오니까. 자, 그리고 부딪히고 올라가요. 거래대금이 점점 늘어납니다. 여기서 한 번 더 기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1차적으로 다 봐도 돼요. 근데 저는 한 번 더 본 거예요. 한 번 더. 두 번째 보자. 빡 하고 얼마나? 거래량이 한 5배 정도 더 터집니다. 평상시 대비해서. 매수하는 겁니다. 0.11달러 매수하는 거예요. 왜? 뚫고 올라갈 거니까. 그게 결국에는 어떻게 되었어요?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300% 넘는 400, 자, 죄송합니다. 4배 수익으로 이렇게 돌려준 겁니다. 근데 지금 그 패턴하고 너무나 똑같은 패턴을 가지고 왔습니다. 깃발형 패턴이라고 하죠. 상단이 점점 더 내려오고 있고, 그리고 하단이 점점 더 올라가고 있어요. 저가를 점점 더 끌어올리고 있다. 그런데 이 간격이 점점 더 줄어들고 있어요. 간격이 줄어들고 있다. 그 뭐죠? 조만간이 모일 거고, 완벽하게 이제 모이게 되면 거래량이 또 뚫렸단 말이야. 자, 직전 거래량 대비해서 거의 10배 정도 터졌어요. 이건 뭐다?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다. 지금까지 제대로 된 수익을 못 가져가고 영상 보고 매매하는데 생각보다 매매가 잘 안 되는 분들, 마음이 흔들리는 분들 확실하게 잡아가세요. 제2의 도지코인처럼 수익 한번 제대로 보고 싶으신 분들, 고집 부리는 분들은 저는 이거 드리고 싶진 않아요. 나 이거 싫어요, 뭐 어쩌고저쩌고 말씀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에요. 나 이거 종목 물려있는데 돈이 없어요. 그러면 살 돈 없으면 팔아야죠. 안 가는 걸 팔아야죠. 그 종목이 더 많이 갈 거라 그러면 상담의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면 그 종목 들고 가세요. 대신에 나중에 후회하시면 돼요. 아, 그때 살걸. 그 후회를 하지 마셔라. 자, 확실하게 수익을 한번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보고 싶으신 분들, 그 욕심이 있는 분들 같이 한번 함께 갈까요? 댓글창 남겨있죠. 댓글창에 특별 추천 종목 받기 클릭하셔서 첫 번째 보이는 링크입니다. 요 링크 클릭하시고, 자, 실시간 소통방 입장 체크하시고 보유 종목 진단, 그리고 밑에 보면 010 연락처 적으시면 돼요. 010-1234-5678 이런 식으로 적고 제출 버튼까지만 눌러주시면 함께 무료로 함께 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다 같이 한번 수익 한번 이끌어 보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마치도록 하겠고요. 리플 유저분들 최저가 매수 제대로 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매수 되신 분들 댓글창에 적어주세요. 얼마에 매수하셨는지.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래트레이더였습니다.